유월 일일 mint tv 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제일 플랜트 기공식이 열렸습니다. 육아 가정을 위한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박람회가 송도에서 열렸습니다. 수도국산 달동네 박물관에 대해 소개해드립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칠일 인천 지역 경제에 큰 활력을 불어넣어줄 삼성바이오로직스 건립이 기공식을 시작으로 드디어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우병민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송도에 인천을 국제적 바이오 메카로 만들어줄 희망의 불꽃이 피어올랐습니다. 국내 최고의 의약품 생산기지가 될 삼성 바이오로직스 건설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번 삼성 바이오 산업 투자 결정은 기존에 있는 셀트리온과 함께 이후에 바이오 산업 관련 세계적 기업들이 이 송도에 집결함으로써 송도가 세계적인 바이오 산업의 메카가 되는 전기를 마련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본금 삼천억 원 규모로 설립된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인천경제자유구역 송도 오공구에 건설되며 총면적 팔만 삼천 평으로 삼성에서 투자하는 금액만 이조 일천억 원에 이릅니다. 빠르면 이천십이 년 말에 삼만 리터 규모의 위약 생산 제일 플랜트가 완공될 예정이며 이천십삼 년부터는 본격적인 제품 개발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치료 효능이 탁월한 바이오 항체의약품을 안정적으로 공급하여 인류와 사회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건강과 산업 경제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사업 보국의 사명감을 가지고 바이오 제약 사업에 임하고자 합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 건설의 첫 발을 내디딘 오늘, 인천은 명실상부 바이오 제약 사업의 메카로 떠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mint tv 뉴스 오병민입니다.
신혼부부들이 가장 신경 쓰는 것이 바로 임신과 출산, 육아 등의 문제죠. 최근 송도에서 출산과 육아를 주제로 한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보도에 배영수 기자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을 갖춘 기능성 유모차와 가지가지 색상의 차량용 아기 의자들, 에어클레이라는 무독성 진흙으로 아이들의 창의성을 길러주는 놀이기구 등은 어른들이 보기에도 신기합니다. 지난 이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송도 컨벤시아에서 열린 이천십일 임신 출산 및 유아용품 전시박람회. 시민들에게는 용품 관람 및 구입이 목적이지만 중소기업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행사는 지역경제에도 십 분 도움이 됐다는 평가입니다. 기본적으로 아기들의 놀이용품서부터 교육교재 및 아기 전용 보험과 임신 시 필요한 물품 등 큰 규모라고는 할 수 없지만 이날 박람회는 아기를 키우는 부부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한편 주최 측은 최근 정부가 추진 중에 있는 출산 장려 정책 등의 반영을 위해서도 이러한 전시박람회가 많이 열려야 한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mint tv 뉴스 배영수입니다.
요즘 잡지나 티비를 보면 육십, 칠십 년대 추억에 대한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오늘 생활뉴스에서는 이런 향수를 느끼게 해주는 박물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천시 동구에 위치한 송현근린공원, 이곳에 오백 원으로 타임머신을 탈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네, 이곳에 오시면 오백 원이면 타임머신을 탈 수 있습니다.
타임머신을 타고 육십, 칠십 년대 옛 골목에 와 있는 듯한 착각을 일으키는 이곳은 수도국산 달동네 박물관입니다.
인천의 대표적인 달동네였던 수도국산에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이 지역이 그냥 허물어져 버리는 것을 아쉬운 사람들의 마음들이 모여져 이곳에 박물관이 건립하게 되었습니다.
옛 가옥과 구멍가게, 그리고 당장이라도 아이들이 뛰어나와 놀 것 같은 골목들까지 달동네를 정교하게 재현해 놓은 박물관은 부모님들에게는 옛 추억을, 아이들에게는 이웃과의 정겨움이 가득했던 육십, 칠십 년대의 삶을 체험할 수 있는 귀중한 학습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달동네 기획전시실에서는 때에 따라 질 높은 전시물도 관람할 수 있으니 함께 챙겨보는 것도 좋겠죠. 이번 주말 따스한 날씨에 가족과 나들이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이곳 수도국산 달동네 박물관에서 그리웠던 옛 추억 속으로 시간여행을 떠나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얼마 전 스포츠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던 K리그 승부조작 사건에 인천 유나이티드 유병수 선수가 연루돼 있다는 소문에 유 선수가 결백을 주장했습니다. 유 선수는 자신이 거론되는 자체가 일고의 가치도 없는 일이라며 백 원짜리 하나라도 받았다면 축구를 그만둘 만큼 결백하다고 밝혔습니다. 소방방재청은 다가오는 여름철 물놀이 안전사고 예방 캠페인에 사용될 포스터와 사진 및 유씨씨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공모작은 물놀이 사고의 위험성을 인식하고 안전의식을 강화하는 데 한 시민 참여를 독려할 수 있는 주제를 담아야 합니다. 접수기간은 오는 삼십 일까지이며 분야별 규격 및 기타 사항은 인천소방안전본부로 문의하면 됩니다. 인천 송암미술관은 유물 기초자료 조사와 관리 업무를 할 기간제 근로자 연구원을 채용합니다. 신청자는 공고일인 지난 이십칠 일 기준으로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인천과 서울, 경기도 중 한 곳으로 돼 있어야 하며 칠 일부터 십 일 사이에 접수를 완료해야 합니다. 면접 시 박물관 관련 학과 졸업 및 경력자는 가점 혜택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유월 일일 mint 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